안녕, 난 타코라이스라고 해. 오키나와에서 왔어.
어디 한번 놀아볼까?
양파를 썰어줍니다.
양파. 아! 아유, 다 떨어지고 난리 났네. 잘게 다진다는 느낌으로 어, 썰어주셔야 되는데, 아, 매운데요. 아,
다음은 토마토 차례입니다. 토마토도 잘게 썰어주시면 되는데 여기서 포인트는 씨를 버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라주면 됩니다. 네, 다음은 양상추를 썰어주시면 됩니다. 반쪽 정도만 했어요. 일 인분만 해가지고. 네. 그 다음은 체다 치즈를 어, 잘라줍니다. 넣어줍니다. 저 한 두 장 정도 했는데 먹고 나서 좀 후회했어요. 더 넣을걸. 예, 그렇기 때문에 양껏 하시기, 아이씨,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 <laughs> 그 다음 고기를 다져줍니다. 아이, 구워줍니다요. 그리고 올, 올리브유를 넣고, 예, 좀 달군 다음, 예, 소고기를 넣어줍니다. 네, 여기서 소금 간이랑 소금 소금 그리고 예, 그리고 후추를 후추 후추 넣어주시면 됩니다. 맛있는 소리가 들리시나요? 예, 그리고 제가 깜빡했는데 양파도 볶다가 넣어줍니다. 맛있겠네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는데 밥, 타코 라이스잖아요. 밥을 넣어야 되고요. 밥을 이렇게 해놓고 그다음 그 위에 양상추를 이렇게 합니다. 그리고 토마토를 예, 넣으려다 말았습니다. 왜냐? 살사 소스를 먼저 부어야 될 것 같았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예기치 못한 문제가 발생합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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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뚜껑이 열리지 않지만 포기하지 않을 겁니다.
아! 뭐 이거 뜯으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하지만
아, 미치겠네.
계속 열리지 않더군요.
<laughs> 뭐야?
울지 말고 컴퓨터로 검색을 해봅니다.
뭔가 될 것 같아서 그 사이에 식은 고기를 어, 다시 먹고, 예, 체다 치즈 올려주고 파도 좀 넣어주고 다시 뚜껑 열기 도전!
어라리?
너무 허무하게 열렸네요.
뭐야? 이렇게 쉽게 떼지는 거였어? 아, 진작에 떼지지 그랬어. 내가 너한테 얼마나 많이 화를 냈는데.
여러분, 잼통은 무조건 숟가락으로 열어야 합니다.
살사 소스를 좋아하니까 때려가지고. Come on, show me the way. Cause I'm all, yeah, yeah.
꽤나 신났는지 에스파의 노래도 흥얼거려 봅니다.
아,
네, 드디어 완성이 됐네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맛있겠다. 다시 봐도 정말 군침이 싹 돕니다. 저와 함께 오키나와로 떠날 준비 되셨나요?
Let's go!
음.
눈을 감고
음. 맛있다.
천천히 오키나와 바다를 상상해 봅니다.
음. Do it.
갈매기 소리가 들려옵니다.
아, 해보실래요? 음.
파도가 잔잔히 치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는데?
다시 눈을 뜨고 안녕.